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시장 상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떤 위치인지를 파악하는 게 핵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여기서 매수를 말씀드리거나 여기서 매수를 말씀드릴 때, 그리고 이러한 구간에서 말씀을 드리던 구간과 지금 위치의 차이가 어느 부분에서 존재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최근에 조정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수익 실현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의 위치의 문제점은 무엇이냐면 단순히 가격이 많이 올라왔다가 아니라 얼마든지 시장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매수의 에너지가 과매수로 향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위치에서는 과매수 구간이라기보다는 매도로 전환되었던 심리를 매수 심리로 돌려놓는 과정에 있었다면 지금은 반대로 거의 5,000포인트 가까운 상승폭을 만들어내면서 이 구간에 도달해서는 매수 심리 자체가 과다하게 몰려있다라는 겁니다. 단순한 과매수 구간이 아니라 극단적인 과매수 구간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신규 매수를 한다는 거는 상당히 리스크가 있고, 우리가 안전지향적인 투자자들이, 그러니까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어요. 그러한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안전한 투자와 장기적으로 저렴하게 매수를 해서 길게 보유하고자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위치에서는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조정에 대해서 대비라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 어제 시장 기준으로 5일선 위쪽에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지만 이전 같은 상황이라면 저는 5일선이 무너지지 않으면 계속해서 보유를 하라는 view예요. 그래서 그 view에 따른다면 여전히 매도의 신호가 나오지 않은 것은 맞습니다. 다만 후행적으로 그 부분을 접근하기보다는, 왜냐면 큰 폭의 하락이 한 번에 나와버리게 된다면 4, 5일 동안 만들어 놓은 혹은 내가 일주일 넘게 보유했던 이 상승분을 단 하루 이틀 만에 빼버릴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리스크함이 존재하는 상황에서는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추세상으로는 여전히 우상향을 유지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일주일 정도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더라도 일주일 이내 정도, 다음 주 정도까지만 소폭의 상승 혹은 막바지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더라도 기간적으로 보았을 때는 일주일 정도 후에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21선이든 혹은 51선이든 낙폭을 키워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굳이 공격적으로 매수하기보다는 다음 조정이 어디까지 나오는지를 참고하면서 접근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의 이 위치와 자, 이럴 때 매수 말씀을 드리던 구간들과의 차이는 어떤 것이냐면, 첫 번째로는 자, 매수의 강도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 구간에서 과도하게 콜 쪽으로 몰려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풋 쪽에 있는 에너지보다는 매수의 심리가 지나치게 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몰리게 되면 언젠가는 터지면서 하방을 그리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폭우로 설명을 드려본다면 수증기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수증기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 점점 하늘에 수증기가 응결이 되고 이 구름이 빽빽해지게 되겠죠. 다만 이렇게 수증기가 몰리는 와중에 아래쪽은 상당히 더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래가 덥고 너무 기온이 높다라고 해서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무슨 비냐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 더위가 강하면 강할수록 위쪽에 쌓이는 비들은 더 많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불과 이틀 만에 폭우가 쏟아지는 것처럼 결국 이 위치에서는 지금 충청도든 경기도든 남부지방이든 비가 쏟아져 내리는 것과 비슷하게 매수의 심리가 과도하게 몰리면서 하방으로 낙폭을 언제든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 기간이 그렇게 길게 남았다고 보지 않는 것이고, 그러한 리스크를 고려했을 때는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섹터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자, 5일선을 일단 한번 이탈을 했던 와중에 자, 21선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다만 이거를 조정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상방에서의 불안한 매도 심리와 매수 심리가 혼재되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나스닥과 동일하게 여전히 과매수 구간에 도달을 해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거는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단순하게 높은 위치라서가 아니라 지금은 심리적으로나 매수의 강도상으로 보았을 때 한 번은 털고 가줘야 되는 시기가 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시기도 있었고 과거에도 더 긴 랠리를 만들었던 적도 분명 있어요. 특히나 이제 이전에 보시면 코로나 이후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긴 상승을 계속해서 가져갔었습니다. 지금은 기억을 하지 못하겠지만 이러한 우상향 추세가 잡혀 있다라고 하더라도 보시는 것 같은 51선 인근까지의 조정은 여러 번 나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서 매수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매수를 해서 한번 이렇게 갭상승을 가져간다 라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 평단보다 더 낮은 위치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승을 가져가기 위해서 높은 이 위치에서 배팅을 하는 것보다는 기다려주시는 게 좋은 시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쭉 밀고 올라왔다가도 과도하게 지금 이렇게 갭상승이 뜨면서 과도하게 심리가 폭발했을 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증기가 몰려서 비가 내리는 것처럼 심리가 과도하게 터지게 되면 반대급부로 하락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고려를 했을 때는 지금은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안전지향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게 우상향으로 보이는 것이지 이 당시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엄청나게 마음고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간으로 보더라도 한 달 가까운 시간을 조정 구간을 가져갔던 것이고 그 과정을 거치고 나서야 다시 반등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지나고 나서 무조건 주식은 올라갔다 라고 생각하는 것도 장기 보유 측면에서는 좋을 수가 있겠지만 높은 위치에서 굳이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낮은 위치에서 특히나 과열된 구간에서는 한번 조정 흐름을 가져가고 나서 마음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때 장기 보유에 더 유리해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매수한 사람과 여기에서 매수한 사람이 똑같이 장기 보유를 해서 나는 평생 가져갈 거야 라고 했을 때 결국 SOX 기준으로 500 지수까지 도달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분 같은 경우는 3배를 가져가는 것이고 지금 들어간 분은 2배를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익률 차이로는 꽤 큰 차이가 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수치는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결국 최초 진입가에 따라서 마지막 과정에서의 수익률이 완벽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100에 매수를 했느냐와 50에 매수를 했느냐는 결국 1000이라는 지수로 도달을 했을 때는 20배와 10배 차이가 나는 엄청나게 다른 수익률을 극명하게 가져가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장기 보유를 외치시는 분들이라도 진입 자체를 너무 위험한 위치에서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국내 지수도 유사한 상황이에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 저는 계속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도 이때도 21선을 딛고 다시 올라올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진입하기에 위험한 위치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심리 자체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미국 지수와 동일하게 상당히 과열이 됐고 MACD도 보시는 것처럼 하방, slow stochastic도 하방으로 꺾여 내려가는데 지수는 올라왔어요. 우리가 이런 식의 보조지표와 다른 시장의 흐름을 보이는 걸 divergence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보조지표와 지수 사이에 divergence가 발생을 한다는 얘기는 심리 자체가 과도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쯤은 조정을 받고 51선 정도까지는 흐름이 빠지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국내 주식 같은 경우도 지금 위치에서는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러한 상황이지만 개별적인 종목들은 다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의 테슬라의 위치를 과매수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겁니다. 아니에요. 지금은 과매수가 아니라 그냥 중간 정도의 강도에 있는 심리지수겠죠. 팔란티어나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시장에 비해서는 과매수된 구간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는 있지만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저렇게 과열된 전체적인 시장, 그러니까 미국 주식이라는 큰 시장이 지나치게 과열된 상황에서 조정이 나온다면 이 개별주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상승하는 흐름을 유지할 거라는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 시장 자체가 조정을 받는 와중에 상승에 배팅하는 위험보다 그냥 시장에서 빠져있는 리스크가 더 적다는 겁니다. 즉 관망하는 것과 보유 혹은 꼭지를 잡는 것, 이것과의 리스크를 비교를 했을 때 지금은 전체적인 시장이 조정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높아진 위치이기 때문에 오히려 관망이 더 낫다라는 말씀을 반복적으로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시장의 흐름에 비해서 견조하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고 있지만 시장이 조정으로 전환이 됐을 때, 그리고 기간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일주일 정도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자, 이런 식으로 언제든 꺾여서 내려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결국 내가 보유했던 수익률보다 더 손해를 볼 수가 있고, 내가 단호하게 이거를 손절한다거나 수익 실현을 컷으로서 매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런 식의 투자를 할 수 없는 분들이라면 지금은 신규 진입보다는 시장을 관망을 하시면서 현금을 보유하고 계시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환율 같은 경우가 지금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만약 국내 주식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또 환율이 올라갈 수도 있어서 위험하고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 달러를 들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3, 4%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효율적인 투자 헤지 수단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포모를 느끼기보다는 지금은 안전적인 부분 그리고 손해를 최소화하는 부분에 집중을 해주시는 것이 앞으로의 장기적인 투자에 있어서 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